안녕하세요. 신명기 역사서 이제 7번째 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이제 이렇게 동영상 강의가 나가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우리가 줌 미팅으로 여러분들 이제 얼굴을 보면서 함께 토론하면서 <laughs> 발제하면서 질의토의하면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12시 50분인가요? 그렇게 만나죠. 12시 50분에 2교시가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LMS에 그렇게 띄워놨어요. LMS에 화상 강의 거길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예. LMS 통해서 이제 들어오셔서 줌으로 이렇게 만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진행을 해봐서 원래 제 계획은 2시간만 한다 그랬죠. 2시간 해서 12시 50분부터 해서 원래 3시간 다 하면 3시 20분에 끝나는 거예요. 3시 20분에 끝나는데 잠깐만 또 마이크를 안 달았어요. 마이크를 좀 달겠습니다. 자, 3시 20분에 끝나는데 저는 한 2시 반까지 한 2시간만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발제가 길어지고 질의토의가 길어지면 이렇게 2시 반에 안 끝날 것 같은 지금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어쨌거나 진행되는 대로 질의토의가 많고 그 시간에 이제 마무리를 좀 신학적인 정리를 할 수 있으면 그냥 뭐 3시 정도까지 그냥 줌으로 가는 걸로 하고, 아니면 원래 계획대로 2시 반만 하고 반까지만 하고 1시간은 제가 다시 동영상으로 이렇게 강의가 나가든지 하여튼 그거는 여러분이랑 의논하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다음 주부터 진행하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발제하실 우리 두 분, 첫 발제자 용감하신 분들이죠. 우리 김승균 전도사님이랑 이정규 사모님 두 분은 일단 요번 주 금요일까지, 늦어도 토요일까지는 제 이메일로 근조한 hanmail.net keunjoahn@hanmail.net net로 발제를 보내주시면 제 LMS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발제는 아니지만 <laughs> 커버해야 될 분량이 사무엘과 사울 해가지고 또 한 84쪽이나 돼요. 근데 이걸 팍팍팍 넘어가고 제가 중요한 부분만 하이라이트해서 여러분들이랑 오늘 요 내용 진도를 좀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 복습, 입다의 말실수, 또 삼손의 스캔들 사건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는 흘러간다. 그래서 입다의 딸을 통해서 길르앗 지역의 안정과 평화가 왔었고, 또 삼손의 경우 알 수 없는 하나님, 펠리, 그 하나님을 통한 구원 사건은 여전히 이루어져 간다라고 하는 거. 이것들 여러분들 쭉 보시면서 오늘도 얘기할 거지만 구약 성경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모습, 그 신관, 이런 신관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보다는 좀 인격적인 하나님, 그리고 상당히 신인 동형론적인 하나님에 대한 모습들, 그런 모습들도 이제 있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또 어떻게 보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러나 이 계약 관계 속에서 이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좀 이따 이야기 나눌 시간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구약 성경을 쭉 보시면서 하나님을 좀 새롭게 좀 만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새로운 그러니까 이게 신학이죠. 신학, 하나님에 대한 학문. 철저한 성서학을 통해서 성경에서 전달해주는, 성경에서 시그널을 보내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하나님에 대한 모습들을 여러분들 발견하시는 게 또 구약성서 신학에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사시대 말기의 혼란상을 우리가 보면서 상당히 안타까워했고, 특별히 두 사건이 다 미가의 가정성서, 그 다음에 레위인 첩사건, 그것이 그 제사장들, 레위인의 돈과 성에 대한 문제와 관련됐고, 그것으로 인해서 단지파가 움직일 수밖에 없었고, 또 베냐민 지파가 멸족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었고, 그 하나님의 그 지파동맹 체제의 그런 불화가, 그 다음에 분쟁과 시민전쟁과 그렇게 자기의 뜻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사시대의 말기의 혼란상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반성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사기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사사기의 결론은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간 약속의 땅에서 인간의 패악으로 말미암아 다시 저주의 땅으로 이제 떨어지는 장면을, 그 축복의 땅이 그런 저주의 땅으로, 오염된 땅으로, 혼돈으로 떨어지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고요. 이걸 보면서 참 인간의 역사라고 하는 거죠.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역사, 우리 인간 사회의 모습.
물론 이게 이제 신명기 역사가 입장에서 포로기 때 이제 이스라엘 왕조가 완전히 멸망한 거 이후에 이제 어떤 반성적인 그런 역사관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모습을 통해서 또 오늘 우리의 모습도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과연 정말 인간사, 인간 역사 속에서 구원이 나타날 수 없는 건가? 우리는 이렇게 세속화될 수밖에 없고 우리 안에 정말 구원이 없냐? 오늘날의 교회가 정말 인간사, 인간 사회, 인간 역사 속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반적으로 좀 신명기 역사서 연구 이번 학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고, 오늘 이제 또 사무엘서로 넘어가면서 이제 새로운 또 하나님의 시도가 이제 왕정 시대로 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되는데, 그 섭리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에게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 역사의 구원이 어떻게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걸 여러분들 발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무엘서로 드디어 이제 넘어갑니다. 벌써 여호수아 사사기 다 끝났어요. 이제 사무엘 상하 개관. 여러분들 이제 사무엘 구조, 사무엘서의 구조를 이제 LMS에 띄워놨는데, 사무엘상 1에서 3장이 사무엘의 어린 시절과 소명이라면, 4장, 6장은 블레셋과의 전쟁, 언약궤를 빼앗김, 7장에서 12장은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장면, 그 다음에 13에서 31장은 사울의 실패와 이제 다윗이 이제 득세하고 다윗이 부각되는 장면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사무엘 하로 넘어가면 이제 다윗의 통치가 1장부터 8장에서 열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9장에서 20장이 그 유명한 다윗 아들들의 왕위 계승사, Succession Narrative. 제가 말은 유명하다 얘기했지만 사실은 다윗 왕 이후에 이제 점점점 쇠락해가는 그 다윗 왕조의 이제 누가 이제 세자가 되는, 누가 왕이 되느냐, 이 세자, 이 치열한 태자 싸움, 우리 옛날 조선 왕조 시대 때 벌어졌던 그 여인천하 장희빈, 이제 그런 모습이 그대로 이스라엘 이제 이 왕정 역사에도 이제 펼쳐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왜 유명하다는 표현을 쓰냐면 이제 학자들이, 구약 학자들이 참 이 9장부터 20장이 어떤 왕위 계승사, 그 암투와 궁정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있는 그대로 이제 묘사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 시대 고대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적나라하게 나타나는 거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또 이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는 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뭐 어떻게 명령하셨다 그런 것도 없이 인간들의 그 정말 그 야욕과 그런 어떤 성과 어떤 그런 이제 다윗의 밧세바 사건 이후부터 막 시작해가지고 말이죠.
그 압살롬, 뭐 그 세바의 반란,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타나는데 그러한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또 기가 막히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왕위 계승사가 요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 비평을 계속하는 거고, 세밀한 읽기를 통해서 어떤 문학적인 모티프를 찾고 거기에서 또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하나님의 계시성은 무엇인가 이런 걸 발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 역사서는 이런 면에서 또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끝으로 이제 21장, 24장에 다윗 전승들의 부록에 나오면서 이제 열왕기 상으로 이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열왕기 상 가면은 이제 솔로몬이 사실 왕위 계승사 9장부터 20장의 왕위 계승사의 완성은 이제 열왕기상 1장까지 가서 솔로몬이 이제 계승하는 장면까지 가는 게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계속 또 눈여겨 봐야 하는 부분이죠. 인간들의 그냥 암투로만 펼쳐져 가고 있는데 인간사는 그렇게 질서 없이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쫙 전체가 또 흘러가고 있는 것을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또 신학적으로 또 끄집어내야 되고 발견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해석학적인 과제죠. 자, 이제 일단 약간 서론적인 얘기, 우리 교재 들어가기 전에 서론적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왕정을 향한 1단계로서 사무엘과 사울을 이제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건데, 이미 이제 역사적으로는 그 삼손이 제대로 사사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블레셋인들로 인해서 위기가 이제 닥치는 거고요. 사사시대 말기에. 그래서 지파동맹 체제가 이제 붕괴되는 이제 이런 어려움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지난 시간까지 사사시대 말기의 부분들을 통해서 결국은 블레셋인들의 침략으로 200년간 존속해왔던 이스라엘 지파 동맹은 붕괴되고 만다. 왜냐하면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 문명을 확보하고 있고 또 인접해 살던 단지파는 블레셋인들로 인해서 이쪽 해안 지역에서 서남 해안 지역에서 저기 단 지역으로 북쪽으로 이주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아벡 부근에서 결정적으로 주전 1050년 직후에 결정적으로 패전하죠. 거기서 사울과 요나단은 목숨을 잃게 되죠. 언약궤까지, 여기서는 이제 1050년 직후에 여기 사울과 요나단이 아니라 미안합니다. <laughs> 사울과 요나단 오늘 공부할 거고, 1050년 직후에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들고 갔다가 거기서 결정적으로 패전하고 법궤까지 다곤 신당에 빼앗기고 이제 이런 일들, 이제 쭉 있어 왔고요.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사실은 중앙성소, 실로 성소 파괴, 제사장들이 다 이제 엘리와 엘리 아들들이 죽고 많은 그런 것을 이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이런 정리들은 사실은 여러분들 이런 존 브라이트 이스라엘 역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성경상에서 나타나는 역사는 이제 고백적인 역사다, 신앙적인 역사다 우리 얘기했고, 그 다음에 그거 말고 순전한 역사적인 이스라엘을 우리가 좀 봐야 된다. 근데 이제 요 존 브라이트 이스라엘 역사는 역사적 이스라엘과 신앙적 이스라엘이 적절하게 이제 <laughs> 조화되면서 우리가 성서적 이스라엘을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이제 이스라엘 역사는 되게 이제 많아요. 예? 아주 그 순수하게 역사적 이스라엘 객관적으로 보려고 했던 뭐 헤르만의 이스라엘 역사책도 있고, 또 복음적으로 신앙적인 입장에서 레온 우드 같은 또 이스라엘 역사도 있고, 이스라엘 역사의 저자들은 많은데 그래도 우리가 추구하는 성서적 이스라엘을 공부하기 위해서 좀 자료가 될 만한 책은 제가 보기엔 존 브라이트의 이제 이스라엘 역사 이제 이것이 제일 좀 객관적인 레벨과 신앙적인 레벨 균형을 잘 잡은 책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도 이 시대 말기의 역사적인 정황들을 여러분들이 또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옛 질서의 대표 사무엘, 이것도 이제 존 브라이트 이스라엘 역사에서 제가 참고한 건데, 실로가 함락된 후에 이제 엘리가 죽고 엘리 아들 다 죽고 난 다음에 사무엘은 그의 고향인 라마로 돌아가서 거기서 선견자 또 제사장으로 이제 활동하는 거, 이게 사무엘상 9장에 이제 보이고 있고요. 또 사사로서도 사무엘이 활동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마지막 사사가 삼손이 아니라 사무엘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무엘이 이 사사 시대와 왕정 시대를 잇는 교두보 역할을 하고 어떤 과도기에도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사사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 실제로 사무엘상 7장 2절에서 17절에서는 사사로서 활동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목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사무엘상 9장에서 10장에 왕정체제의 기초를 닦죠. 사울을 이제 왕으로 삼으면서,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제 다윗을 왕으로 삼으면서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신 분이 이 사무엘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최초의 왕 사울인데, 우리가 이제 사무엘서를 보면서 계속해서 이제 신명기 역사가의 입장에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건 계속 친왕정과 반왕정의 그런 입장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는 친왕정 얘기했다가 또 저기서는 반왕정 얘기하고 이렇게 반대되는 이야기들이 이렇게 병립돼서 나오는데, 예를 들면 친왕정에 대해서는 이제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삼는 장면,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0장 16절까지는 친왕정에 대한 입장이라면, 그 반대되는 게 이제 사무엘상 8장이죠. 이스라엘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왕을 삼아달라 그럴 때 이제 고민하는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건너뛰어서 10장 17절 이하, 10장 16절까지는 친왕정에 대한 얘기인데, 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27절까지는 또 반왕정적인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12장에 넘어가도 사무엘의 고별 연설에서 또 왕정에 대해서 너희들이 이제 왕을, 하나님 왕을 버리고 인간 왕을 원했다라고 이제 책망할 때 그들이 아, 우리의 죄 가운데 인간 왕을 구하는 죄를 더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장면에서는 이게 상당히 또 반왕정적인 모습이 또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사무엘 자체는 반왕정 체제의 인물이고요. 왜냐하면 사사시대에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는 그 전통을 이제 이어받은 게 이제 사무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본인 자신이 마지막 사사로서 역할을 했기 때문에 반왕정 체제의 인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과 그 시대적인 요구에 의해서 사울을 왕의 자리로 앉혔지만 실제로는 인간적으로도 쉽사리 사울 왕권을 인정할 수 없었던 것으로 그렇게 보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사울과의 갈등 관계가 있잖아요. 물론 갈등 관계는 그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헤렘 사상 어기고, 그 전에 또 이제 그 제사장이 드려야 될 제사를 이제 본인 왕이 사울이 드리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 그 관계가 나빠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것이 단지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다고 하는 어떤 그런 문제도 있지만 실제로 사무엘과의 인간적인 관계에 있어서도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는 걸 어떤 역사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 사울 왕권에서는 계속 불안정적인 요소들, 불안 요소들이 쭉 진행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이제 왕으로 앉혀지긴 앉혀졌는데, 사무엘상 11장에 보면은 아주 전형적인 카리스마적인 인물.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이 임함으로 또 그거 통해서 나가서 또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초기에 이제 사울이 성공하는 시절에 구하는 것으로 봤을 때 하나님에 의해 지명된 인물인 것이 이제 증명이 됐고, 그래서 온 백성이 환호성을 울리면서 왕으로 옹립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이 이제 11장 이하 이제 13장, 14장에서 이제 성공적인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초기에 사울 왕의 모습을 보면서 초기에 사울 왕이 블레셋의 손아귀로부터 이제 이스라엘을 이제 구원해내는 그런 장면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울 왕권의 성격을 어떻게 이제 얘기할 수 있냐면은, 첫 번째는 사울은 이전의 사사들과 마찬가지로 옛 형식을 따라 카리스마적 영웅으로 등장했다고 하는 거, 첫 번째. 그러나 두 번째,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 받고 백성들의 환호를 통해 추대되는 장면에서 뭔가 더 이상 전통적인 사사시대가 아니라 왕정체제로, 그리고 시민들의 환호라고 하는 것은 단지 어떤 세습 왕권이 아니라 또 시민들의, 백성들의 또 추대, 그들의 어떤 동의를 얻어서 왕이 되는 그런 장면들을 분명히 이스라엘 초기 왕정 시대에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는 남유다랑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에서 이제 나중에 이제 남유다 이제 다윗이랑 이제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나뉠 때 여전히 북이스라엘 전통은 요 전통이 내려와. 예언자에게 기름 부음 받고 백성들의 환호를 통해서 동의를 얻고 추대되는 거. 그게 북이스라엘 전통이라면 이제 남유다는 나단 오라클 이후에, 나단 계시 이후에 다윗 왕조의 그 왕권이 세습되는 거. 요것들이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데, 사실은 북이스라엘 전통이 오히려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그런 입장을 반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신명기 역사가의 입장에서는 이게 두 개가 또 은근히 이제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이런 예언자적 전통과 또 남유다의 이제 다윗 왕조 전통이 이제 이런 처음에 친왕권, 반왕권 내지는 시내산 언약, 다윗 언약 이런 것들이 계속 신명기 역사서 전체에 그렇게 이중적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사울 왕에서 이제 그런 장면이 있고, 세 번째는 사울이 왕, 멜렉, 히브리어로 멜렉이 아니라 지도자 나기드로 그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상 13장 4절 후반절에서 15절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아직 사울은 완전한 왕권, 왕정제도의 왕으로서 묘사되지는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네 번째가 지파 조직은 과거와 다름없이 남아 있었는데 행정기구나 관료제도는 여전히 완전한 왕정제도, 또 호화로운 궁정도 없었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사울이 이제 과도기적 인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사울 왕권은 성공할 수 없었던 그런 외적인 요소들, 환경들이 많았다고 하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개론적인 얘기고, 이제 교재 내용으로 들어가서 이제 사무엘 이제 325쪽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역사적 정황이 325쪽에 쭉 얘기가 되어 있고, 바로 한나와 엘리로 넘어갈게요. 327쪽. 한나의 부르짖음, 한나의 상태, 이스라엘 상태를 반영한다. 이거 참 재밌는 얘기죠. 330쪽에 이제 첫 번째 줄 보시면 이제 한나가 아기가 없어서 아기를 달라고 이제 하는 장면, 그런 장면이 330쪽 맨 첫째 줄에 이런 한나의 절망 상태가 곧 이스라엘의 상황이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야기 비평에서 충분히 타당성 있는 얘기고요. 그러면서 여전히 주인공이 이제 한나로 묘사되어 있는 걸 쭉 얘기하죠. 331쪽에 그 중간 단락 맨 마지막 문장 보면 여기에 주인공은 한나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사무엘서의 시작 자체도 한 여인의 그 서원기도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참 우리 그때 여호수아 같은 경우 봐도 가나안 정복 역사가 기생 라합이 주인공으로 나타나죠. 또 사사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드보라의 활동이나 그 다음에 야엘의 활동이나 또 이제 우리가 입다의 딸의 그런 영웅적인 그런 희생을 통해서 그 길르앗 새 이제 왕으로 어떤 왕적인 아버지를 그렇게 지도자로 세우는 장면들. 그런데 이제 그 사무엘이 또 사무엘서가 시작되는데 새로운 왕정 역사의 이 초반부에 또 이 여인이 나타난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사실 구약 성경 시대가 가부장적인 시대고 유목민들 자체는 일부 다처제 이제 이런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여성들의 활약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드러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 비평, 세밀한 읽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런 세밀한 읽기가 아니더라도 분명하게 이런 여성들의 역사가 이제 드러난다고 했을 때 여전히 우리가 역사적 이스라엘이 보다는 신앙적 이스라엘, 더 나아가서 성서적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기대할 수 없는 인물들을 통해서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를 드러낸다고 하는 거, 이게 여전히 우리 신명기 역사서에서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334쪽으로 가시면 344쪽으로 가시면 폴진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334쪽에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폴진은 한나가 아들을 구한 것은 이스라엘의 왕을 구하는 이야기를 반영하는 것이라고 본다. 즉 사무엘 출생 설화는, 그래서 설화라는 표현이 자꾸 나오는데 그걸 이야기로 다 바꾸세요. 이제 이 그 내러티브 이제 그런데 이제 번역을 설화라고 했는데 설화라는 말이 좀 우리가 받아들이기엔 좀 그래서 사무엘 출생 이야기는 사무엘기가 다루는 이스라엘의 왕정 출현의 서막이다. 이게 이제 그렇게 드러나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한나의 노래예요. 예. 근데 저는 요 한나의 노래가 너무너무 재밌어요. 중요한 여성으로서 여성 사무엘서를 이 왕정시대를 여는 여성의 목소리, 여성적인 사건 한나가 나오는데, 더군다나 이 한나가 이제 사무엘을 출생하고 서원기도의 성취로서 기도응답으로서 그 하나님 앞에 기쁨의 노래를 드리는 게 이제 쫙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 한나의 노래가 2장 1절에서 10절인데 쉬었다가 이제 한번 2장 1절로 10절을 한번 같이 읽으시고, 제가 이제 구조 분석을 좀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